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어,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전자및정보공학과의 천성우 교수입니다. 어, 저희 지금부터 저희 lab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lab은 Biomedical Electronics Device Lab입니다. 네, 지금부터 어, 저희 lab에 대해서 저희 어, lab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lab 홈페이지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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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랩 점 넷입니다. 어, 자세한 사항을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본 어, 홈페이지를 통해서 방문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어, 저희 lab에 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lab은 지금 다섯 가지의 주 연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Tactile Electronic Sensor 및 Perception System입니다. 이것은 electronics와 그리고 에이아이, 그리고 biomedical과 헬스, 그리고 nano electronics가 결합된 융복합 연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것을 통해서 구현하려고 하는 것은 어, 실제로 사람이 촉각 센서를 통해서 느끼는, 즉 감지한 어떤 어, 촉각 신호를 어, 직접 뇌에서 직관적으로 사람처럼 느끼게 하는 어떤 인공지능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사람이 어떠한 자, 사물을 그리고 접촉면을 어, 터치하게 되면 그라, 그때 느끼는 촉각 신호를 어, 사람이 직접 뇌에서 느끼도록 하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어, Small Scale In Vivo Electronic Biomedical Micro Robot입니다. 이것은 electronics와 그리고 biomedical health 그리고 medical robot이 결합된 융복합 연구이고요. 크게 두 가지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상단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암세포에 대해서 어, electronics micro robot이 직접 몸속에 들어가서 에이씨 electric field를 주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암세포의 전이와 그리고 성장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래쪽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어, 마이크로 로봇이 직접 생체에 어, 이동을 하게, locomotion을 하게 되고 그리고 직접 도달한 이러한 마이크로 로봇이 어, adhesive하게 생체에 어, 접착되어서 어, 다양한 drug delivery나 아니면 전기적인 자극의 function을 구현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연구는 Self-Powered Energy Harvesting and Storage System으로 electronics와 그리고 에너지 그리고 chemical engineering과 nano electronic device가 결합된 융복합 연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저희는 다양한 마이크로 구조를 통해서 압전과 그리고 마찰의 메커니즘에 대한 에너지를 직접 어, 자가적으로 어, 생성하는 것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렇게 생성된 에너지, 전기 에너지는 보시는 것처럼 어, 씨엔티 기반의 supercapacitor의 어, high quality로, 고효율로 저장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외부의 어떤 에너지의 공급 없이도 어, 자가적으로 에너지를 생성하고 그리고 저장하고 있다가 최후적으로는 electron device에 이것을 어, 전기 에너지로 충전해주는 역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어, 저희 lab은 Bio Inspired Electronic Dry Adhesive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electronics와 그리고 biomedical health 그리고 chemical engineering이 결합된 융복합 연구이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주력으로는 gecko와 그리고 문어가 문어 구조를 직접 모사해서 어떤 electronic device를 만들게 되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device는 피부나 그리고 생체 내에서 다양한 인터페이스에서 점착력이 우수해서 어, 직접 어, 생체 신호를 어, amplification 한다든지 아니면은 다양한 어, 몸속에 있는 생체 신호를 어, 검지하는 것에 있어서 어, 매우 어, 적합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어, 다양한 생체 신호를 어, 외부로 전송할 때 고효율로 전송할 수 있는 시스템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연구실은 어, High Quality Random Number Generator for Secure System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electronics와 그리고 IoT Security가 결합된 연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암호키, 보안을 위한 암호키를 만들기 위해서는 high quality의 random number, 즉 난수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러한 난수들은 대부분 시간의 term, 시간에 의존해서 만들어진 어떤 비트들이고요. 하지만 저희 연구실은 어, 세계 최초로 시간과 그리고 공간에 대한 어, 변수를 모두 이용하는 어, random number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저희는 다양한 그 개인의 어, medical 정보라든지 아니면은 어, 텍스트 그리고 이미지하고 비디오 정보까지도 실시간으로 암복화해서 보낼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연구실에 대한 자세한 어, 연구 현황은 보시는 것처럼 어, 연구 논문에 대해서 어, 보시면 더욱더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연구실은 현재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석사과정과 그리고 박사과정 그리고 석박통합과정에 대해서 다양한 연구생들을 상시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대학원생들 뿐만 아니라 학부 연구생도 모집하고 있으니 어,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우리 연구실이 어떤 연구를 하는지 그리고 저하고 면담이 필요하신 분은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이메일을 주시면 저하고 직접 면담이 가능합니다.
이것으로부터 저희 어, lab에 대한 어, 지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